가정예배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5장입니다.
큰 영화로우신 주 이곳에 오셔서 이 모인 자들로 주 백성 삼으사 그 중에 항상 계시고 그 중에 항상 계시고 큰 영광 나타내소서. 이 백성 기도와 또 예물 드림이 향내와 같으니 곧 받으옵소서. 주 예수 크신 복음을, 주 예수 크신 복음을 만 백성 듣게 하소서. 또 우리 자손들 다 주를 기리고 저 성전돌같이 귀하게 하소서. 주 구원하신 능력을, 주 구원하신 능력을 늘 끝날까지 주소서. 주 믿는 만민이 참 진리 지키며 옛 성도들 같이 주 찬송하다가 저 천국 보좌 앞에서, 저 천국 보좌 앞에서 늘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7장 22절에서 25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22절에서 25절까지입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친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바 되어야 할지니라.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그랬어요. 때가 이르리니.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가리키지 않느냐 그 말입니다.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인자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번개가 하늘에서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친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 버림받아야 할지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받고 버림받아지고 결국은 십자가를 지고 무덤에 묻히고 그렇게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자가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 지고 부활하셔야 참 구원과 생명을 우리에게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귀한 진리를 얘기하고 있는데, 인자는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그랬습니다. 인자의 날이 분명히 오는데 예수님의 초림으로 말미암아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 그 사실과 앞으로 재림주로 오시는 것은 사실은 좀 다르게 묘사를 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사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생명과 구원을 주실 것을 성경을 통하여서 말씀하고 있음을 깨닫게 됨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자신과 가정과 우리 자녀들이 주님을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되는 축복의 자리에 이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